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Eastern 그립에서 그러면 탑스핀을 회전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걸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여러분 잘 아시는 페더러 선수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Eastern 계열, Eastern 그립에서 semi Western, 뭐 그 하이브리드 그립 그 상간에 어, 스윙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여러분 페더러의 포핸드 동작을 이렇게 보시면 막 화려하고 멋있지만은 사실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어떤 동작이에요. 왜냐면 특히 포핸드 Eastern 그립을 잡은 상황에서 이 그립에서 현대 테니스의 어떤 이런 와이프 스윙의 형태의 탑스핀 치기는 굉장히 손목이 부담이 오기 때문에 페더러 선수가 치는 동작은 이렇게 보면은 흉내내기는 상당히 어려운 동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페더러의 동작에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Eastern 그립을 잡으면은 여기서 백스윙 하게 되면 라켓면이 이렇게 측면을 향하게 돼 있어, 그죠? 측면을 향해 가지고 그대로 와가지고 그냥 플랫하게 맞춰 가지고 그대로 올라가는 스윙이 되게 일반적인데, 페더러 같은 경우에는 탑스핀 회전을 걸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백스윙 상태에서 라켓면이 이렇게 지면을 향하도록 해요. Eastern 그립, Eastern 그립을 잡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라켓면을 이렇게 덮는 거죠. 덮는 상황에서 앞으로 포워드 스윙을 할 때에 뭐 나름대로 이제 손목의 힘을 강하게 해서 이런 플립 동작을 하는데, 이런 동작은 여러분들 배울 필요가 없고요. 이 상황에서 그대로 앞으로 포워드 스윙이 나와요. 포워드 스윙을 할 때에 라켓면이 이렇게 그대로 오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여기서 탑스핀을 치게 되면은 어차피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스윙이에요. 우리가 수직되게 맞추지만은 라켓 윗부분을 치니까 약간 덮여서 올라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어, 포핸드 Eastern 그립에서 탑스핀이 걸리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페더러의 동작에서 배울 점이 뭐냐면은 라켓면을 지면에서 약간 평소에 이렇게 오픈되어 있다라면은 오픈돼가 특히 내가 볼을 홈런볼을 많이 친다든지 스핀이 전혀 걸리지 않는다라면은 약간 면을 이렇게 덮어서 포핸드 Eastern 그립에서 덮어가지고 그대로 위로 스윙을 하시게 되면은 탑스핀이 자연스럽게 걸려요. 스윙해줘. 이렇게 라켓면을 지면을 향해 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앞으로 들어와요. 앞으로 들어오는데 들어오면서 라켓면을 윗부분을 이렇게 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위로 올려주세요. 올려주고 Eastern 그립에서 탑스핀 회전하는데 페더러 선수도 마지막에 피니시 동작이 일반적으로 스윙 자체가 이렇게 가요. 웨스턴 그립은 라켓면이 이렇게 측면을, 오른쪽 측면을 향하도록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죠. 이건 그립 특성상 이런데, Eastern 그립은 여기서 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라켓면이 이렇게 덮여서 약간 볼 위를 이렇게 덮어서 간다는 느낌으로 와요. 오고 난 다음에 피니시 동작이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제 페더러 선수의 마지막 동작을 보면 이렇게 날아가죠. 테이크백 할 때 평소에 이렇게 라켓면 오픈됐다라면은 이런 형태로 했다라면 여러분들이 백스윙 할 때 약간 라켓면이 지면을 향하도록, Eastern 그립에서 지면을 향하도록 해가 그대로 이걸 앞으로 오세요. 오고 올 때에도 사실은 맞을 때는 수직되게 맞지만은 여기서 라켓면이 윗부분 올라가는 이런 상향 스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면 자체가 이렇게 윗부분을 쳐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올라가고 난 다음에 스윙을 해주시면 이렇게 쭉 올라가 주면은 아마추어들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손목이 이렇게 움직임, 임팩트 이후에 손목이 풀어지지 않고 여기서 이제 볼 탑스핀 위로 치려면은 이 릴리즈 동작의 손목 동작을 여러분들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자, 정면을 볼 때에 이렇게 풀어져 나가요. 라켓 면이 거의 뭐 이렇게 가야 되죠. 이렇게 맞췄죠? 이렇게 가야 돼요. 가주셔야 돼요. 이걸. 그래야지 이렇게 와이프 스윙을 여기서 이렇게 흔들어 가주셔야 돼요. 헤드가 먼저 나가야 돼요. 이렇게. Eastern 그립에서. 또 부분이 끌고 왔으면 여기서 공은 임팩트 되는 순간 라켓 헤드가 나가야 돼요. 이렇게 헤드가 나가는데 Eastern 그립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가는데 끌고 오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릴리즈 동작에서 손목이 지금 이렇게 잘 나가야 돼요. 나가면서 라켓면이 덮여져 나가죠. 이걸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웨스턴 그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나갈 때 이렇게 손목이 풀어주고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Eastern 그립에서는 왔죠. 와가지고 라켓면이 덮여서 이렇게 가고, 웨스턴 그립에서는 두껍게 와가지고 라켓면이 돌아가지고 이렇게 가고, 끌고 왔죠. Eastern 그립에서 자, 손목이 풀어졌죠. 풀어지면 손목이 이렇게 이 각도, 이 각도 있죠. 각도에서 요거 요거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스냅이에요. 요 동작, Eastern 그립에서 요 동작 요렇게 오고 마지막에 덮여져 이렇게 이렇게 돼요. 펴져 가지고 이렇게 돌아와 이렇게 와요. 이걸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포핸드 Eastern 그립에서 페더러가 그런 스윙을 해요. 펴서 스윙. 탑스핀은 공을 회전이 이렇게 비껴치는 거니까 어차피 이렇게 맞아야 돼요. 맞아서 Eastern 그립에서 이렇게 덮이지 않으면은 스핀 걸기가 어려워요. 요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핵심이에요. 특히 이제 오늘은 약한 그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제 자칫 말씀드린 것처럼 웨스턴 그립을 잡고도 만약 홈런 치는 사람은 분명히 라켓을 덮어서 나오도록 하시면 여러분들도 포핸드를 잘 구사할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어, 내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코트에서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포핸드를 잘 구사할 수 있습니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